우리는 피부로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 국민들이, 우리의 사회 기득권들이 친일의 잔재 세력들과 결탁해서 우리 서민들의 생활을 목을 조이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일본의 대마도는 저 우리 한반도 마한을 바라볼 대자, 마한 마자, 섬도자. 그래서 우리 한반도 마한에서 간 사람들이 살던 곳입니다. 대마도는 한민족의 땅입니다. 그런데도 일본이 대마도를 저렇게 점령하고 있고, 심지어 우리의 독도까지, 나중에는 제주도까지 내놔라 할지도 모릅니다. 일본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일본 천황은 한반도에 와서 우리 민족 안중근 의사의 임무 동상 앞에서 무릎 꿇고 사죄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본 징집이 돼서 강제로 전쟁터에서 죽고 일본 탄광에 강제로 끌려가서 시신도 아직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안부 문제와 우리 광부들의 문제, 그리고 전쟁 피해자, 우리 한반도에 일본이 지금도 사죄하지 않고 일본 천황이 의젓이 이 차 대전이 종전된 지가 벌써 백 년이 다, 다 돼가는데도 한반도에 사과 한마디가 없습니다. 일본 천황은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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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민족은 살아있다!
살아있다!
한민족은 살아있다!
살아있다!
한민족은 세계를 평화적으로 통일할 민족이다! 우리는 독도의 일본 땅이라는 주장이 일본 교과서에 엄연히 있다는 것은 아직도 일본이 아시아 공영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 일본이 아직도 세계를 무력으로 점령하겠다는 야욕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본을 우리는 금년 이천이십이 년 정초에 안중근 의사의 애국정신을, 구국정신을, 애민정신을 우리가 만천하에 보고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총재님, 요번에 그 안중근 의사 동상에 참배를 나오시는데 뭐 일본 극우 세력이 격렬한 그 항의와 이런 게 있었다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어, 그거는 뭐 일본 극우 세력이 뭐 일본에는 극우 세력도 있고 또 뭐 좌익도 있습니다만은 어, 그들의 말에는 우리는 아랑곳 없습니다.
예, 일본 천황이 공식적으로 우리 한국을 방문해서 사죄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 앞에.
맞습니다.
저희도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 못하도록 한번 일본에 가서 한번 항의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 티비케이 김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